아, 여러분 무더위 잘 이기고 있죠? 지난 주간에 일일구 독도 지키기 위한 특별한 기도회 잘 다녀왔습니다. 에, 다녀오면서 많은 것을 느꼈어요. 그 느낌 중에 새로운 것이 뭐냐 하면, 크루즈를 탔는데 크루즈 어, 조그만 방에서 창가로 이렇게 바다를 봤더니 크루즈가 가는 게 아니고 바닷물이 강물처럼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깨달은 게, 아하, 자기의 작은 공간에 있어서 세상을 보면 자기가 가고 있고 자기가 탄 배가 가고 있는데 바닷물이 흐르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자기의 공간에 갇혀서 세상을 보면 문제가 자기에게 있는데 전체 세상이 잘못됐다고 얘기하겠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우리 그렇잖아요. 자기 세계가 완벽하게 있는 사람은 어디에 가도 자기가 완전하고 환경이 잘못되고 나라가 잘못되고 상대가 잘못되고 심지어 성경이 잘못되고 뭐 이렇게요. 그게 뭐냐 하면 전체를 못 보면 그런데 바다를 바로 볼 수 있는 것은 육지에서 보든지 섬에서 보든지 봐야 바다가 잘 보여요. 바다가 흘러가는 게 아니라 바람에 의해서 파도도 치고 철렁철렁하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밀폐된 공간에서 크루즈 안에서 흔들리지 않으니까 창으로 이렇게 내다보면 바닷물이 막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보는 이 지혜, 이런 지혜를 우리가 잘 배우면서 환경을 바꾸어 놓을지언정 환경에 지배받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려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가 그럽니까? 하박국의 심령이에요. 남유다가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들에 의하여 이제 점령이 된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상황을 기다리면서 막 불안해 있는 거죠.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의 지배를 받는데 그 환경이 우리에게 어떤 방법으로 오느냐 하면 말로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눈으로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누가 알게 해서 지식으로, 책으로, 문화로 우리에게 접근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육체는 음식으로 인하여 건강하게 되지만은 음식만으로 건강하게 되는 게 아니고 눈으로 봄으로 건강하고 좋은 소식을 들음으로 건강한 거예요. 지금 오염된 음식을 먹으면 배탈이 나듯이 오염된 지식, 오염된 정보, 잘못된 것을 보면 영적으로 감정의 배탈이 나는, 마음이 막 상하잖아요. 여러분, 육체만 아픕니까? 마음도 아프잖아요. 그 어디에서 왔느냐 보면 타락된 문화, 변질된 가치관이 들어오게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병들고 사상이 병들고 육체가 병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듣는 거 조심하고 보는 거 조심하고 좋은 책 읽고 좋은 사람 만나고 좋은 환경에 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오늘 보게 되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는 남유다가 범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징계를 할 때 바벨론으로 인하여 함락되는 때가 점점점 가까이 오고 있었습니다. 그거를 들었더니 그 들음으로 인하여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그 들은 말이 뼈를 썩게 하는 거예요. 뼈를 썩게 하는. 여러분, 음식만 뼈를 썩게 하는 게 아니고 정보, 들은 말이 뼈를 썩게 하는 거예요. 내 몸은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여러분, 처소는 안식의 자리 아니겠어요? 편안한 자리잖아요. 자기만의 공간이잖아요. 그런데 처소에서, 몸이 처소에서 벌벌벌벌 떨린다는 거예요. 나쁜 소식은 바로 이런 고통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럼 들리는 것만 그런 것이 아니라 때로는 봄으로 변화가 오는 게 있습니다. 볼 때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거기에 있는 솔로몬 왕이 만들어서 놓았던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성전에 있는 걸 다 노획해 가지고 자기 나라에 갖다 놨어요. 그런데 후대 왕인 벨사살 왕이 많은 신하와 많은 고관들을 모아놓고 야, 우리 파티하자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막 파티를 해요. 그런데 그 파티장 그 맞은편에다가 손가락이 하나 나와가지고 글씨를 썼어요. 글씨를. 글씨를 썼는데 그 글씨를 본 왕이 그냥 그 글씨를 보고 막 부들부들 떨었어요. 예? 다니엘서의 오 장에 보면 그런 말이 나와요. 이에 왕이 즐겼던 얼굴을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 다리가 다리 마디마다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막 부딪혔다. 왜? 글씨를 보고. 그 글씨를 이제 그 다음에 누가 해석을 하냐 하면 다니엘이 해석을 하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이 왕을 달아봤더니 군대가 나가지 않아서 하나님이 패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럼 어떤 것은 들었을 때에 막 뼈를 썩이는 고통이 있고 몸이 떨리는 두려움이 있는데 어떤 거는 보니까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부들부들부들 떨었어요. 그러니까 잘 듣고 잘 봐야 돼.